그동안 팬 여러분들께서 남자농구 대표단의 사랑과 성원, 격려를 보내주신 덕분에 오늘도 원팀 코리아가 되어 우리 남자 농구만이 할 수 있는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. 여준석과 이정현 선수가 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열 명이 여준석과 이정현의 몫까지 충분히 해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스타팅을 김종규, 문정현, 준석 등으로 하여금 팀의 스타트부터 활력소가 되고 코트에서 쓰러질 각오로 임했습니다. 그것이 이제 승기를 잡은 계기가 됐고, 우리 한국 남자 농구만이 할 수 있는 특유의 칼라, 스피드, 디펜스, 그리고 외곽슛이 함께 살아나야 우리의 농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선수들 모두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량을 코칭 스태프에서 주문한 대로 그대로 다 따라줬고, 무엇보다 수비에서 하나가 되고 이현중, 유기상, 양준석으로 이어지는 공격력, 하윤기, 승현, 김종규로 이어지는 제공권 다툼에서 상당히 선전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앞으로도 우리 한국 남자 농구만이 할 수 있는 특유의 팀 칼라를 가지고 남은 경기도 임할 계획입니다. 약속드렸듯이 죽음의 조에서 탈출했습니다. 아직은 전설은 되지 못했습니다. 여기까지만 오기 위해서 탈출한 게 아니라 남은 게임 최선을 다하고 많이 준비하겠습니다. 그리고 분명히 전설이 돼서 돌아가겠습니다. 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팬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성원 부탁드리고, 저희들도 팬 여러분들의 성원에 부응하도록 혼신의 힘을 기울이겠습니다.